안녕하세요. 어제 몬스터 길들이기가 업데이트가 되었죠. 최종병기란 록산느 미코 이렇게 확률이 상승한다는 말도 있고 지금까지 모아둔 육성을 합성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제 육성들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보시면 특별 상자 이거 항상 받아줘야죠. 가끔 대박이 뜨기도 하니까요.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저는 5개의 육성을 모두 5강을 시켜놨고요. 그리고 7성 몬스터 재뽑기권도 하나 아껴둔 상태입니다. 이거는 이제 수정 150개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한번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대했던 몬스터는 아닌데 일단 저번에 레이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뽑기도 했었고 방어형 중에서는 그렇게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다시 뽑기를 눌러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수정 다시 뽑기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MK2 같은 경우에는 7성 중에서도 최핫하고요. 무엇을 선택할지 좀 고민 많이 했는데 이제 넘어가 보기로 하고 다시 한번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합성하기 전에 잠깐 잊었던 게 있는데 이제 수정이 지금 130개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다시 수정 150개를 만들어 놓고 안정빵으로 한 번 더 다시 뽑기를 할 수 있는 상태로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리아나가 나왔습니다. 릴리아나는 제 두 번째 7성이었고요. 다시 뽑기를 눌러봅니다. 쌍검사 카이안이 나왔네요. 중복이고요. 한계 돌파를 하기가 좀 어려운 게 다른 캐릭터들을 너무 많이 키워놨고 또 한계 돌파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결국 이렇게 두 번의 합성 그리고 두 번의 다시 뽑기를 통해서도 최종 병기란이라든지 록산느를 뽑지는 못했어요. 그냥 이번 업데이트 컨텐츠를 즐기기로 했습니다.